한국의 초고속 열차 기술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했다. 최근 공개된 한국의 차세대 초고속 열차는 이전까지 존재했던 기록들을 송두리째 뒤흔들며 전 세계 교통기술의 지형을 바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 신형 열차는 단순히 빠른 수준을 넘어 미래 교통의 방향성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도전의 상징으로 평가된다. 한국은 이미 KTX, SRT, 그리고 최근의 차세대 고속철 프로젝트를 통해 꾸준히 고속철도 기술력을 고도화해 왔으며, 이번 신형 열차는 그러한 기술 진화의 정점에 가까운 결과물로 볼 수 있다. 한국이 개발한 이 신형 열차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전례 없는 속도 때문이다. 기존 상용 열차가 시속 300에서 350km 수준에 머물렀던 것과 달리 이번 모델은 시험 주행에서 시속 500km에 근접하는 성능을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히 빠르다는 정의를 넘어 항공기와 철도의 경계를 허물고 단거리 항공 노선의 대체 수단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제시한다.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성, 소음 억제 기술, 에너지 효율성이 함께 개선되었다는 점에서 이번 기술은 세계 철도 업계의 흐름을 근본적으로 바꿀 만큼 큰 의미를 갖는다. 이 열차 개발의 배경에는 한국의 운송 물류 전략 변화가 자리하고 있다. 급격히 증가하는 인구 이동, 대도시 중심의 혼잡 완화, 지역 간 경제 격차 해소 등 다양한 사회적 요구가 정부 정책의 중심에 놓이면서 기존 고속철도의 한계를 뛰어넘는 초고속 이동 시대에 대한 필요성이 커졌다. 특히 수도권과 지방 대도시 사이 이동 시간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다면 산업단지 간 물류 이동과 관광산업, 그리고 지역경제 전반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 한국 정부와 연구진은 이러한 사회경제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차세대 초고속 열차 개발을 국가 전략으로 채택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은 초전도 자기부상 기술의 고도화다. 이미 한국은 자기부상 열차 연구를 꾸준히 이어왔지만 이번 모델은 기존 자기부상 방식보다 소음이 훨씬 줄고 진동이 극도로 낮아 장시간 운행에도 피로감이 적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유선형 구조, 차체 경량화 소재, 내열 내구 설계 등이 총체적으로 적용되면서 고속 운행에서도 안정성을 확실히 확보했다. 또한 열차 하부 구조와 궤도 시스템 간의 정밀 제어 기술이 개선되며 높은 속도에서도 흔들림이나 레일 진동이 감지되지 않을 만큼 품질이 높아졌다. 속도 혁신만큼 중요한 변화는 환경 기술이다. 신형 열차는 전력 효율을 이전 대비 30% 이상 향상시키면서도 탄소 배출을 대폭 줄였다. 탄소 중립 시대에 걸맞은 미래 교통 시스템으로 자리하기 위한 필수 조건을 갖춘 셈이다.
특히 에너지 회수 시스템이 도입되어 브레이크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다시 전력으로 전환해 활용함으로써 전체 시스템의 효율성을 크게 높였다. 이를 통해 기존 철도 시스템이 가진 환경적 부담을 거의 느끼기 어려운 수준까지 줄일 수 있게 되었다. 한국이 이번 초고속 열차를 통해 노리는 또 하나의 목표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 확대다. 일본의 신칸센, 프랑스의 TGV, 중국의 고속철이 세계 시장을 선도해온 가운데 한국은 상대적으로 늦게 시작했지만 빠르게 기술력을 쌓아올렸다. 이 신형 열차는 아시아, 중동, 유럽 등 철도 인프라 투자가 활발한 국가들에 대한 수출을 노리고 있으며, 한국의 철도 기술이 가격 대비 성능, 안정성, 확장성 측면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특히 고속철도의 설치 비용과 유지 비용에서 한국이 강점을 보이기 때문에 개발도상국뿐 아니라 선진국들로부터도 관심을 받고 있다. 또한 한국은 이 열차를 기반으로 미래 교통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전략적 목표를 가지고 있다. 단순히 열차를 개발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속철도망 확장, 스마트역 시스템 구축, AI 기반 운행 제어 기술 접목 등 종합적인 국가 교통 혁신을 추진하고 있다. 인공지능은 열차 운영과 유지보수 전반에 도입되어 사고 위험을 사전에 예측하고 자동으로 점검 일정을 조정하는 등 기존 철도 시스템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수준의 안전성을 제공한다. 이런 첨단 관리 시스템은 한국의 초고속 열차가 단순한 한 번의 기술 쇼케이스가 아니라 장기적 교통 패러다임 변화를 목표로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해외 전문가들 또한 이번 열차의 시험 결과에 큰 관심을 보였다. 일부 교통 기술 전문가는 한국의 초고속 열차가 상용화된다면 글로벌 고속철도 경쟁 구도가 다시 쓰일 것이라고 전망했다. 특히 속도 측면에서 중국의 푸싱호나 일본의 신칸센보다 한 단계 앞선 기술을 확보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기술력은 물론 안정성 평가에서도 우위를 보이기 때문에 국제시장에서 한국의 철도 시스템 수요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더불어 한국은 기존 철도 시스템과의 호환성, 도입국 현실에 맞는 맞춤형 설계 등 국제협력 프로젝트에서도 강점을 갖고 있어 향후 시장 확장은 더욱 가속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 열차가 한국 사회에 가져올 변화는 상상을 뛰어넘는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이상 걸리던 시간이 1시간 이내로 단축될 수 있다. 수도권과 지방 거점 도시 간 출퇴근이 가능해질 정도의 이동 혁신이 이루어지면 지역 인구 분산과 산업균형 발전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다. 또한 항공기보다 빠른 수준에 근접한 장거리 이동 속도는 내륙 교통망의 근본적 재편을 가능하게 한다. 항공 수요 중 상당 부분이 철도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환경 오염 감소와 교통비 절감에도 기여할 수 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교육, 비즈니스, 관광 산업에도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수도권 대학에 진학하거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지방 학생들의 이동 부담이 줄어들고 기업들의 전국 단위 비즈니스 운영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관광 산업은 지역 명소 간 이동 시간이 단축되면서 국내 여행의 매력이 커지고 외국인 관광객에게도 더욱 효율적인 이동 환경을 제공한다.
고속 이동 덕분에 지역 간 문화 교류 역시 활발해질 가능성이 크며, 이는 장기적으로 국가 문화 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것이다. 한국이 이번 기술로 세계 시장에서 차지할 지위는 단순히 빠른 열차 국가 그 이상이다. 항공철도 도로가 혼합된 복합교통 시스템의 중심에 서서 새로운 교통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 한국이 추구하는 초고속 열차 기술은 단순히 이동수단의 발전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 강화와 미래 산업 기반 확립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된다. 이러한 혁신은 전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한국이 글로벌 교통 기술의 리더가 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초고속 열차는 단순히 기술적으로 빠르다는 것을 넘어 미래 사회의 이동 방식, 도시 구조, 산업 발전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한국은 이미 스마트 인프라, 배터리 기술, AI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산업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분야가 초고속 열차와 결합될 경우 새로운 산업 생태계가 탄생할 가능성도 높다. 교통기술은 단순히 사람들이 이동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전체적인 삶의 질, 경제 성장, 지속 가능성까지 함께 끌어올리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이다. 결국 한국의 이번 초고속 열차 개발은 단순한 기술 성취가 아니라 국가 미래 전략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 과거에는 꿈으로만 여겨졌던 시속 500km 시대가 현실로 다가왔으며 이제 한국은 그 중심에 서 있다. 앞으로 상용화 과정과 국제인증 절차가 남아있지만 현재까지의 성과만으로도 한국이 세계 초고속 열차 기술의 최전선에 올랐다는 사실은 분명해졌다. 한국의 새로운 괴물 열차는 단지 속도 기록을 갈아치우는 수준을 넘어 미래 세계 교통 시스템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이다.